아, 이제 졸리다. 이제 자야지. 조명 방해금지 모드 켜놓고 일단은 내 옷으로 갈아입어야지. 잠옷 일단 갈아입고. 우와! 새집인데, 우와, 이거 진짜 좋다. 우와! 오, 난간. 아! 안 돼. 일단 자러 가야겠다. 자자. 아, 자자가 맞나? 일단, 아, 지붕 위에 올라가면 어떡해. 나무를 밟고, 아, 아니야. 우와. 그리고 가봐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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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가봐징. 아, 뭐야! 아, 이렇게 때문에 싫어. 안방. 안방이 어디지? 새로 산 집이라서 잘 모르겠다. 여기 옷장인데? 뛰어넘어버려. 여기다. 졸리당. 자야지. 쿨쿨쿠리, 쿨쿨쿠리, 쿨쿨쿠리. 뭐야, 뭐야, 아잉? 어? 여기, 여기 또 다른 데네? SCP, SCP 뭐야? SCP라는데 뭐야? 뭐야? 넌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아! 뭐야, 뭐야, 뭐야? 아! 다시 살아났어. 뭐야? 방금 뭐였지? 꿈이었나? 어? 근데 진짜 아픈 기분이 드는데, 저 뭐지? 아, 뭐야? 뭐야? 안녕, 바이. 뭔가 S 여기구나. 어? 문 닫아버리기? 문 닫아버리기? 문 닫아버리기? 문 닫아버리기? 그냥 문 닫아버리기. 바로 문 닫아버리기. 바로 문 닫아버리기.
뭐, 뭐, 뭐. 뭐야? 뭐, 뭐, 뭐야? 뭐, 뭐, 뭐야? 다행히 꿈이었네. 와, 진짜. 와. 나 진짜로 놀랬다.